여기 보면은 이제 알아야 될 내용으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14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 근데 믿는 자들은 잔다라고 하고 예수님은 죽으셨다라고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왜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죽은 것이 분명하다. 강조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잔다라고 하지 않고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진짜 죽음이었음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알아야 할 내용들로 그럼 이제 앞으로 이루어질 내용들이 있다. 그게 뭐냐? 먼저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다시 강림하실 것이다. 이 강림이란 말이 파루시아라는 헬라어의 파루시아. 이거는 그 황제가 자신의 영토를 이렇게 시찰하는, 현장 방문하는, 그렇게 해서 황제가 여기에 와, 이 땅에 왔다. 우리 고향에, 우리 땅에 황제가 왔다라고 할 때 파루시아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예수님이 진짜 몸으로 실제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도록 이 땅에 오실 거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릴 것이다. 근데 이게 뭐냐면 호령은 뭐예요? 호령은 부르짖음, 부르짖음, 영은 명령이에요. 큰 소리의 명령이 울릴 것이다. 그 다음에 천사장의 소리, 천사장, 군대 천사장은 미가엘이라는 천사장이에요. 미가엘의 소리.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면에서 군대, 여러분 로마의 군 전쟁 영화나 이런 걸 보면은 어떻게 해요? 진격! 그러면 팍 나가면서 그 맨 앞에 돌격대장이 있죠. 돌격대장. 이 돌격대장이 천사장인 거예요. 천사장이 앞으로 가자 하면서 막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돼요. 보면 나팔로, 북으로 이 전체 군대를 지휘하는 하나님, 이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뭐의 맨 뒤에서 총감독, 장군으로서 나팔을 통해서 전체를 향해 앞으로 가라라고 명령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의 마지막이, 완성이, 역사의 마지막이고 또 역사의 완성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언젠가 우리가 이루지 못한 완전한 역사의 완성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실 것이다. 이것은 안 믿는 자들에게는 엄청난 두려운 심판입니다. 자신의 모든 부족한 부분들이 철저하게 심판받고 벌받는 그때가 되는 거죠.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는 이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눈물이 닦았는데 계속 흐르면은 그게 닦아주나 마나죠. 그 뭐예요? 내가 힘들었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아프고 힘들고 어려웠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 앞에 아무것도 아니다. 그 모든 것들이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놀라운 가치를 갖게 됨으로 말미암아 내가 겪었던 모든 눈물이 눈물이 아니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16절, 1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17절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누가 먼저 올라간다고요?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 그 다음에 살아남은 자들도 구름 위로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 우리 그 요한복음 20장 19절에 보면 어떤 말이 나오면 제자들이 방에서 무서워가지고 문을 다 닫아놓고 다 꼭꼭 닫아놓고 모여 있는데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 오셔서 평안을 전해. 어떻게 오셨어요? 다 잠겼는데?
예수님의 부활의 몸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몸. 그런 몸으로 우리도 변화될 것이다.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너무 지나치게 문자적으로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어려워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경험한 건 분명해요. 또 사도 요한이 경험한 건 분명해요. 경험은 분명한데 그 경험을 표현할 수 있는 우리의 인간의 언어가 한계가 많아. 우리가 말을 해도 말을 제대로 못할 때가 많잖아요. 한계가 많죠. 표현을 못하는. 그러기 때문에 여기 성경에 표현해 놓은 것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다 받으면 안 되고 그것을 신앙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모든 문이 닫혀 있지만 그거를 초월해서 그 문을 통과해서 제자들에게 그런 몸을 우리가 가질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러한 때가 될 것은 분명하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말들을 문자적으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나 사도 요한은 자기가 경험한 거를 어떻게 표현할지 고민 고민하다가 가장 가까운 말을 표현한 거지 이걸 그대로 이해하면 어렵다라는 말을 드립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파루시아로 오실 때에 우리의 몸이 지금 몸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몸으로 변화될 것이다. 진짜로 하늘로 쭉 올라가서 예수님과 공중에서 만나면 좋겠죠? 예, 그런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고 표현할 수도 없는 놀라운 경험들을 마침내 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